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뉴니온입니다. 이번에 비교 리뷰를 해볼 탑승물은 바로 오프레셔 원과 오프레셔 마크투입니다. 의외로 댓글에서 오프레셔 원을 리뷰해달라는 댓글이 많았었는데요. 아무래도 요즘은 오프레셔 마크투가 인기가 많아서 오프레셔 원을 타고 다니는 사람을 볼 수가 없는 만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럼 바로 비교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먼저 시리즈의 시작인 오프레셔 원부터 알아봅시다. 우선 해당 탑승물의 경우에는 특정 조건을 만족해야지 가격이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 조건 만족 안하고 구매 시에는 삼백만 달러 중후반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럼 할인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을 만족을 해야 하냐면, 첫 번째, 지하 벙커를 구입한다. 벙커를 구입하는 방법은 인터넷에 들어온 뒤에 금융 및 서비스를 클릭, 그 다음 메이즈뱅크를 클릭, 마지막으로 본인의 소지금을 고려하여 마음에 드는 위치를 구입한다. 위치 추천은 고속도로와 가까이 있는 곳이 좋긴 합니다. 가격은 보통 백만 달러 중후반에서 이백만 달러 초반까지 합니다. 두 번째, 이동식 작전본부를 구입한다. 이동식 작전본부를 구입하는 방법은 인터넷에 들어온 뒤에 워스톡 클릭, 백사십만 달러에 팔고 있는 이동식 작전본부를 구입한다. 추가로 어떠한 옵션도 선택하지 않았을 때가 백사십만 달러이며 이 구역의 필수인 무기와 이동수단 작업실을 추가하게 되면 가격은 좀 더 올라가게 됩니다. 이 구역을 저렇게 해놔야지 오프레셔 원 개조를 할 수 있거나 그 외 무기와 이동수단 개조가 가능하며 무기를 개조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이동식 작전본부에 있는 임무를 수행한다. 이동식 작전본부, 줄여서 이작본이라고 하는 이 녀석을 구매 후에 상호작용 메뉴를 통해서 호출을 하여 이작본 안에 들어가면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칸이 있는데, 이작본을 부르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M키를 눌러서 상호작용 메뉴를 연 뒤에 대용 이동수단으로 들어가서 이작본을 선택하여 호출하면 됩니다. 이작본이 플레이어 근처로 도착하면 이작본으로 들어가서 해당 위치로 오게 되시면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임무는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며 알력 싸움까지 클리어해야지 오프레셔 원을 할인받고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무의 경우에는 최소 이 인에서 플레이를 해야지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특정 조건을 만족하게 되시면 오프레셔 원을 할인된 가격인 이백육십오만 달러에 구매가 가능하게 됩니다. 아, 혹시 차라리 그럼 조건 만족 안하고 사는 게 이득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리지만, 이작본 없이 오프레셔 원 바로 구입하실 경우에는 이작본이 없어서 성능 개조도 못하고 벙커도 없어서 미사일 연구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은 오프레셔 원의 후속작인 오프레셔 마크투입니다. 오프레셔 마크투 또한 특정 조건을 만족시켜야지 할인이 되고 미충족 시 가격은 삼백구십만 달러대 가격입니다. 할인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첫 번째, 나이트클럽을 구입한다. 나이트클럽을 구입하는 방법은 인터넷에 들어온 뒤에 금융 및 서비스를 클릭, 메이즈뱅크를 클릭, 자신의 소지금을 생각하여 원하는 위치를 구입한다. 가격은 보통 백만 초중반쯤 하는 가격대입니다. 두 번째, 테라바이트를 구입한다. 테라바이트를 구입하는 방법은 인터넷에 들어온 뒤에 워스톡을 클릭, 백삼십칠만 오천 달러에 팔고 있는 테라바이트를 구입한다. 추가로 어떠한 옵션도 선택하지 않았을 때가 백삼십칠만 오천 달러이며 의뢰인 작업에서 임무를 두 개 더 해줄 수 있게 해주는 드론 스테이션이나 오프레셔 마크 투를 개조하기 위해 필수인 특수 작업실을 추가로 옵션에 넣게 되면 가격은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세 번째, 테라바이트에서 의뢰인 작업을 오 회 실시한다. 테라바이트를 구매 후에 이작본과 동일하게 M키를 눌러서 상호작용 메뉴로 테라바이트를 호출하면 됩니다. 그 후에 근처로 소환된 테라바이트에게 가서 뒤쪽 짐칸으로 탑승을 합니다. 해당 위치에 오시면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의뢰인 작업을 선택하신 후에 중복을 포함하여 오 회를 실시하게 되면 특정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여기서 타겟 데이터와 다이아몬드 쇼핑의 경우에는 테라바이트 옵션에서 드론 스테이션을 추가하셔야지 이용이 가능하며 수집가의 물건과 딜 브레이커의 경우에는 이 인 이상이 있어야 플레이가 가능한 임무입니다. 추가로 임무의 쿨 타임은 중복된 임무의 경우에는 삼십 분, 클리어 후에 다른 임무를 할 경우에는 오 분의 쿨 타임을 가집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프레셔 원과 오프레셔 마크 투의 할인 조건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가격인 오프레셔 원은 이백육십오만 달러, 오프레셔 마크 투는 이백구십이만 오천 달러로 가격이 변하게 됩니다. 현재까지의 상황을 놓고 본다면 오프레셔 원의 경우에는 임무를 플레이해야 할 경우에 한 명을 더 필요로 하는 최소 이 인 플레이 이상의 임무이고, 오프레셔 마크 투의 경우에는 혼자서도 플레이할 수 있는 임무죠. 또한 오프레셔 마크 투는 오 회만 플레이하면 되기 때문에 오프레셔 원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걸리는 시간이 짧습니다. 다음은 개조 품목에 대하여 말해봅시다. 우선 먼저 시리즈의 첫 작인 오프레셔 원부터 알아봅시다. 성능 개조는 두 시리즈 모두 되기 때문에 얘기에서 제외하고 오프레셔 원은 시작부터 아주 랄지맞습니다. 이작본 뒤에 한방에 타지는 게 아니고 이 키를 연타해서 들어가야 하죠. 이런 미친? 누가 감히 주인을 안 태워? 오프레셔 시리즈의 꽃인 바로 미사일에 대하여 말해볼까 하는데요. 오프레셔 원의 경우에는 미사일을 벙커에서 연구를 해줘야 십팔만 달러를 내고 개조가 가능해지는데, 문제는 이 연구라는 놈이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내가 미사일을 가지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또한 오프레셔 마크 투에는 있는 교란장치가 오프레셔 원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미사일이 날아오면 그냥 그대로 맞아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꾀! 그 다음 오프레셔 마크 투입니다. 오프레셔 마크 투의 경우에는 테라바이트죠. 테라바이트는 이작본과 다르게 한방에 탑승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야, 개꿀이잖아. 이 녀석 주인을 알아볼 줄 아는 녀석이군. 미사일도 오프레셔 원과 다르게 따로 연구를 하지 않아도 십팔만 달러를 내고 바로 개조가 가능합니다. 또한 돈을 좀 더 투자하여서 교란장치를 달 수 있습니다. 이게 또 무슨 말이냐? 미사일이 날아오거나 누군가 조준을 할 때 본인을 방어할 수 있다는 소리죠. 이렇게 말이죠.
이건 제가 장난으로 보여드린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미사일 방어 가능합니다. 아, 물론 연기의 경우에는 미사일 교란 장치가 아니기에 미사일 회피 및 방어가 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탑승에 관하여 말해봅시다. 당연히 먼저 시리즈의 첫 작인 오프레셔 원부터 봅시다. 오프레셔 원의 경우에는 이륜 오토바이와 똑같이 생겼습니다. 공중에서의 조작법 또한 오토바이와 똑같이 컨트롤과 시프트 혹은 넘버패드 오 번과 팔 번으로 조작이 됩니다. 다만 오토바이와 다른 점이라 하면 오토바이의 경우에는 공중에서 조작을 멈출 시 자세를 바로 잡아주지만 오프레셔 원의 경우에는 공중에서 조작을 멈춰도 자세를 바로 안 잡아줍니다. 그 다음 오프레셔의 꽃이라 할 수 있는 하늘을 나는 법입니다. 우선 먼저 X키를 눌러서 날개를 펴주고 그 다음으로 부스터 키인 E키를 눌러서 부스터를 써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앞바퀴 들고 내리는 키인 컨트롤과 시프트 혹은 넘버패드 오 번과 팔 번으로 상승과 하강을 담당을 합니다. 물론 좌우로 돌리는 키는 A와 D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스터를 다시 채우기 위해서는 지상에 바퀴가 살짝이라도 닿게 된다면 충전이 되기 시작합니다. 부스터 충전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오프레셔 원이 더 좋긴 하죠. 그 다음으로 오프레셔 마크 투입니다. 오프레셔 마크 투의 경우에는 흡사 이륜 오토바이의 외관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옆에 달린 장치에서 나오는 공기로 허공에 떠있는 아주 독특한 탑승물이죠. 이 녀석도 오프레셔 원과 똑같이 상승과 하강은 컨트롤과 시프트 혹은 넘버패드 오 번과 팔 번으로 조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허공에 있을 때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되면 그 자리에서 고도를 낮추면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오프레셔 마크 투의 경우에는 이 키가 부스터가 아닌 교란장치를 쓰는 키이며 부스터 키는 X키를 누르면 작동합니다. 또한 부스터 충전은 W키를 떼줘야 게이지가 차기 시작하고 W키를 다시 누르게 되면 충전이 멈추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두 탑승물 모두 무기를 발사하는 키는 마우스 우클릭으로 하며 미사일을 장착하게 되는 경우 이십 발이라는 제한된 미사일 수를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모터사이클 클럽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탑승물을 다시 넣고 부르게 되면 빠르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이 탑승물 두 개를 가지고 종합적으로 얘기를 해본다면 어차피 랭크 높아지고 게임의 후반이 된다면 아마 누구나 대부분 벙커와 이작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프레셔 원의 경우에는 조건을 맞추기가 쉬울 수는 있으나 가격이 절대 싼 가격이 아니므로 구매 전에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이 오프레셔 원인지 오프레셔 마크 투인지 생각을 해보셔야 하는데, 기동성으로 보나 편의성으로 보나 오프레셔 마크 투가 더 뛰어나고 오프레셔 원의 경우에는 하늘을 영구적으로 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땅에 한 번씩 착지를 해줘야 하는데 착지하다가 잘못된 경우에는 죽기 십상이니 운전하다 보면 한 번씩 답답한 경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미사일만 보아도 오프레셔 마크 투는 바로 달 수 있지만 오프레셔 원은 연구를 해줘야 달 수 있기 때문에 미사일 연구가 마지막에 떠버리면 그때까지 미사일 없는 상태로 타고 다녀야 하기 때문에 여간 답답한 탑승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결정적 한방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오프레셔 원의 경우에는 회피기동을 할 수 없는 탑승물들은 오프레셔 원이 공포의 대상이 될 수 있지만 오프레셔 마크 투의 경우에는 걸어다니는 사람은 물론 회피기동이 가능한 탑승물들도 미사일은 맞지 않지만 아주 귀찮은 존재이기 때문에 모두에게 기피 대상 일 호가 되는 모기급 탑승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탑승물 모두 리뷰를 해드렸는데 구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확실히 편한 건 오프레셔 마크 투인데 아무도 안 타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나만 타고 다니면서 모두를 괴롭히... 아무튼 이번 비교 리뷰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Check, check.